예, 바로 마포구청 주변에 보면 어, 상가가 있습니다. 오피스텔 상가인데 여기다 한 오, 육 년 사이에 예, 여기에 다 검사소 건너편에서 공업사 있는데 공업사가 다 지금 헐렸습니다. 저기 옆에도 지금 짓고 있는 거 보죠. 시티건설, 예, 삼부건설 뭐 여기가 약 삼천 세대 정도 된답니다. 이천오백, 삼천 세대 정도 되는데 불과 여기가 한 삼십, 아, 삼십 년 전에는 다 이거 공업사였어요. 검사소 들어와서 그런지 그 앞에 지금 한 상가 앞에 보니까 여기 입구에 보면 예, 바로 정문 옆에 어, 주차장에 이 장애인용 어, 주차장이 있습니다. 장애인 주차장 반드시 이렇게 해놔야 돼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장애인용 주차장이 따로 있어서 이거 지금 해놨습니다. 스토퍼. 근데 이게 생고무예요. 이거 완전히요. 정말 튼튼합니다. 이렇게 설치하지 않으면 어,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건 허가사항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데 같은 경우도 잘 보시고 위치 같은 거 뒤에 폭 같은 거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하고 요 뒤에 이, 그, 이 앞에 범버 닿지 않으려고 약 일 점, 일 점 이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띄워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해놨고요. 그래서 큰 차량들, 요새는 이제 차량들이 장애인 차량들도 이제 지금 정부에서 그 이제 많이 차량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 잘 참고해서 어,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쪽도 다 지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오늘 찍고요.